용문석굴이
용문석굴은 중국의 삼 대 석굴 중에 하나죠.
예. 저, 전국이에요? 전 세계예요?
중국, 중국의 삼 대 석굴 중에 하나.
중국에? 아, 중국에? 아,
그러니까 여기서
그거 조금 설명해 줘요. 이제 동굴.
그래요. 지금 우리가 도착한 곳은 어, 낙양에서 약간 남쪽으로 떨어진 용문석굴에 왔습니다.
음,
용문석굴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어, 북위 때 어, 한 사백구십삼 년경 여기에다가 이제 석굴을, 여기 가면 이수라는 강이 있는데 그 강, 어, 서쪽으로 어, 거대한 그 석회암에 쫙 돼 있는 거기다 굴을 파서 이제 그, 어, 석굴을 지었어요. 그러니까 이 용문석굴은 중국에서 삼 대 석굴 중에 하나. 예를 들면 여기서 더 올라가면은 대동, 따통이라고 하는 대동의 운강석굴, 거대한 석굴상이 있는데 이것도 이제 원래 효 문제, 북위의 효 문제가 어, 그 대동 지역에서 수도로 있다가 여기 천도를 했어요. 낙양으로 이제 내려왔죠. 천도하면서 여기도 그 양반이 불심이 어마어마하게 이제 강했기 때문에 여기다가도, 어, 석굴을 짓자. 그래가지고 이제 짓기 시작하는데 당나라 때부터 무측천, 그 유명한 측천무 있죠. 그 무측천이 이제 또 불심이 좋아요. 그래가지고 저 엄청난 석굴을 지었는데 이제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기 서쪽으로 가면은 돈황 막고굴, 이 세 굴 중에 하나가 이제 대, 아, 굉장히 유명한 석굴입니다.
예,
그리고 맥적산 석굴도 있는데 사 대 석굴이 있는데 주로 삼 대 석굴을 이제 지칭하죠. 그 중에 하나 낙양의 하이라이트 앞번.
음, 아, 불, 불교인들이 이제 굴을 저기 한 거죠?
예.
종교인, 종,
그쪽 불교인들의 그, 그 당시 불심, 효문제의 그 지시에 의해서 이게 석굴을 이제 조성하게 된 거죠.
음, 아, 예. 일단 그러면 동굴에 한번 가서, 예, 예, 예.
가서 들어가서 한번 이제 자세히 보죠.